일론 머스크의 꿈, 차기 대통령을 넘어 더 큰 그림. 머스크, 그는 왜 트럼프와 손을 잡았을까? 여러분, 조금 전에 올려드렸던 오늘 뉴스에서도 지금 머스크를 향한 정치인들, 심지어 공화당에서조차도 저항이 만만치 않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드렸잖아요. 자, 그렇다면 머스크는 왜 정치판에 뛰어든 것일까요? 에프에스디의 승인 각종 규제 완화를 위해서 불가피하게 트럼프의 힘이 필요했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 저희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또 다른 모습을 하나 발견해서 함께 나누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머스크가 왜 트럼프와 손을 잡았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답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의 생애를 간단하게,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와의 관계를 연도별로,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엠비티아이 성향까지 저희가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그럼 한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때 우리나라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가 있었죠. 우영우, 기억하십니까? 응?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다르게 읽어도 우영우. 자, 삼 년 전에 엠비씨 방송 미국의 에스엔엘 촬영장에서 머스크가 등장하게 됩니다. 굉장히 멋있는 수트 차림의 건강한 남성이 등장하게 되는데, 자, 그는 대뜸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스퍼거 증후군을 앓는 사람이 코미디쇼를 진행하게 됐다면서 입을 열었죠. 내가 가끔 이상한 소리를 하거나 뜬금없는 게시물을 올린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전기차를 재창조하고 인간을 우주선에 태워 화성으로 보낼 사람이 평범할 거라 생각했나요? 일론 머스크가 처음으로 본인 마음속에 있는 어두운 그림자를 공개한 날이거든요. 자, 다들 알다시피 일론 머스크가 앓고 있다라고 하는 아스퍼거 증후군은 일명 자폐 스펙트럼 장애 일종입니다. 지적인 능력은 정상이지만 사회성에서 큰 문제를 보이죠. 특히 물건이나 행동에 집착하고 관심 분야가 한정돼 있고, 어, 얼마 전에 인기를 끌었던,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주인공인 우영우도 자폐 스트럽, 스펙트럼 장애를 앓고 있는 천재 변호사로 묘사가 되어서 화제를 모았었죠. 바로 거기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의 생애를 보면 어릴 때부터 그는 남달랐습니다. 말 그대로 책벌레였는데요. 심지어 어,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다 읽고 몽땅 외울 정도였습니다. 한 번 책을 손에 잡으면 열 시간씩 놓지 않고는 했다고 합니다. 한 번 생각에 잠기면 무아지경에 빠져서 누가 불러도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머스크의 어머니인 메이 머스크는 그냥 다른 아이와 조금 다르다고는 생각했지만 괴짜 정도로 이해했다라고 그녀가 쓴 여자는 계획을 세운다라는 책에서 밝히고 있거든요.
자, 머스크는 십 대 시절 철학자 니체와 쇼펜하우어의 실존주의 철학책을 독파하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 언론과 인터뷰에서 그는 인생의 모든 것이 덧없어 보였던 시기라며 청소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가 가장 좋아했던 책은 에스에프 소설인데요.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와 파운데이션입니다. 즉 우주에 대해서 이해할수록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가는 데 가까워진다고 하는데, 이때부터 머스크는 우주를 무대로 활동하는 인류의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가족들은 괴짜로 이해했지만 학교에서는 또한 왕따였습니다. 고교 시절 불량 학생들, 일명 학폭자들에게 삼, 사 년을 가혹하게 괴롭힘 당하기도 했습니다. 한때는 너무 심하게 맞아서 일주일간 의식을 잃은 적도 있었고요. 코 성형 수술을 받은 적도 있다고 그의 자서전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그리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론의 아버지인 에롤 머스크는 툭하면 어머니를 손찌검했고 결국 이혼하게 됩니다. 머스크는 괴팍한 아버지와 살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일종의 심리적 고문을 받았던 시기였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자, 머스크는 아시다시피 이십 대에 창업했던 집투 그리고 엑스닷컴 후에 이제 페이팔하고 합병하게 되잖아요. 모두 성공해 큰 돈을 벌게 됩니다. 두 회사 지분을 잇따라 매각한 거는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 약 이천이백억 원을 거머쥐면서 실리콘밸리의 청년 억만장자 대열에 합류하게 됩니다. 자, 이쯤 되면 남은 여생은 그냥 모히또나 마시며 편안하게 즐길 수 있잖아요. 하지만 머스크는 전혀 다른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페이팔 매각으로 라스베가스에서 자축의 파티를 벌이던 주말 밤, 한 참석자는 이렇게 기억합니다. 머스크가 이베이에서 산 것 같은 곰팡이내 나는 소비에트 로켓 매뉴얼을 읽고 있더군요. 자, 애슐리 반스가 쓴 일론 머스크 미래의 설계자라는 책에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머스크가 우주 개발 사업을 한다고 나서자 주변에서 모두 뜯어말리기 시작했습니다. 우주를 정복하겠다고 나선 갑부들이 수백, 수천만 달러를 쏟아붓고 접는 게 이 바닥이라면서 계속해서 머스크를 뜯어말렸지만 일론 머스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폴로 계획 성공 이후에 이제 우리 달나라 간 아폴로 있었잖아요. 삼십 년이 지났지만 나사는 당연히 화성으로 가는 프로젝트를 진행, 추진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까 그럴 계획이 전혀 없더군요. 그는 처음엔 러시아를 방문해서 대륙간, 대륙간 탄도미사일 로켓을 구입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 가격을 비싸게 불렀죠. 우주과학자 및 엔지니어들과 꾸준히 접촉하던 머스크는 이천이 년 우리가 월드컵을 한창이던 이천이 년 봄, 자, 엘에이 한 호텔에서 업계 관계자들을 불러 모으게 됩니다. 사람들은 영문도 모르고 모였고요. 머스크가 지각까지 하는 바람에 회의장 분위기가 썩 좋지 않았는데 머스크의 지각 습관은 그때나 지금이나 좀 있는 것 같죠. 기조연설에서 그는 기어이 폭탄 선언을 합니다. 민간 로켓 회사를 세우려고 합니다. 자, 어리둥절하던 장내는 곧 웃음바다가 됐습니다. 그 중에 꼬마야, 돈 아껴서 해변에서 일광욕이나 하렴 하며 낄낄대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Lift Off라고 하는 스페이스에 관한 책을 읽어보시면 이 이야기가 자세히 나와 있었는데 이 당시에 머스크의 나이가 서른 살이었습니다. 모두가 비웃었지만 머스크는 성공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로켓의 재료들을 일일이 따져봤고 그 비용이 전체 발사 비용의 삼 퍼센트, 몇 프로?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비용을 확 줄이면 싸고 빠르게 로켓을 만든다면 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되고요. 그는 본인과 생각을 함께할 젊은 인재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합니다. 청년들은 반신반의했지만 곧 머스크의 열정에 감화되게 됩니다. 그는 엔지니어들에게 막대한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문제가 막히면 스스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매일 밤 기술회의가 열렸고 아이디어가 쏟아졌습니다. 머스크는 늘 그들과 함께했습니다. 공군에서 복무하다 민간 우주기업에서 일하던 앤 치너라는 지인의 추천으로 스페이스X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십 년 짬밥의 여전사도 머스크와 면접에선 기가 질렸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목표에 그렇게 뚫어지게 집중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일론은 아주 진지했고 지독했습니다. 입사 몇 달 뒤 그는 로켓 발사장 건설을 위해 태평양 망망대해의 콰젤레인 섬까지 가야 했습니다. 뭐든 가능하다고 믿는 스페이스 X병에 걸렸는지 여기서 발사하면 멋지겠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Lift Off라는 책에 나오죠. 머스크는 왜 그토록 화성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자, 이천십칠 년 테드 강연에서 동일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의 대답은 놀랍게도 매우 서정적이었습니다. 화성에 가는 것은 필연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우주를 무대로 활동하는 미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동기를 불어일으킬 것입니다. 나는 누군가의, 나는 누군가의 구세주가 되려는 게 아닙니다. 단지 미래를 생각할 때 슬퍼지고 싶지 않을 뿐입니다. 자, 그는 최근 중국 인터넷 정보 판공실이 발간하는 관영 잡지에 칼럼을 기고하게 됩니다. 머스크가 장문의 글을 쓴 것은 테슬라를 상장 기업으로 유지하겠다는 이천십팔 년 블로그 게시물 이후 사 년 만인데요. 이, 이 삼 년 전 얘기입니다. 그는 이 칼럼에서 미래 사업에 대한 자신의 비전을 담담히 정리했습니다. 그 가운데 일부를 소개하면은요. 사람들은 내가 왜 우주를 탐험하고 인간을 다행성 종족으로 만들고 싶은지 묻습니다. 광활한 우주에서 인간의 문명은 희미한 작은 촛불과 같고 공허 속에서 반짝이는 작은 빛과 같습니다. 태양이 팽창하고 지구에서 더는 살 수 없을 때 우리는 우주선을 타고 새로운 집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행성 간 시민이 되고 인류 문명은 계속될 것입니다. 나는 더 많은 사람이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 세계적 전환을 가속화하려는 우리의 투쟁에 함께하길 바랍니다. 머스크와 테슬라를 수년간 지지해온 투자자 캐시우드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죠. 블룸버그와의 삼 년 전 인터뷰에서 머스크에게 key man risk, 즉 일명 권력 집중의 폐해가 있지 않느냐는 질문을 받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드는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머스크는 도발적인 영혼입니다. 당신도 아시겠지만 눈부신 재능이죠. 그는 우리 시대의 르네상스맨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조금 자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보시게 되면 일단 요 부분, 오케이, 요 부분부터 보도록 하죠. 자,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관계를 연도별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십육 년 이전과 이천십육 년 이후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천십육 년 이전에는 상당히 비판적 태도를 가지고 있었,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머스크는 트럼프의 정치적 행보와 발언에 대해 늘 비판적이었는데 특히 트럼프가 이민 정책과 기후변화에 대한 입장에 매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그 대선 있었던 때죠. 트럼프가 대통령을 출마했을 때 머스크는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했습니다. 이는 두 사람 사이에 정치적 입장 차이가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가 됐죠. 이천십칠 년에 정책자문위원회 참여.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후 머스크는 트럼프의 전략적 및 정책 포럼에 참여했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정책, 경제정책에 대해 머스크가 어느 정도 협력할 의향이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파리협정의 탈퇴. 그러나 트럼프가 파리기후협정 탈퇴를 결정했을 때 머스크는 이에 반대하며 자문위원회에서 사임했습니다. 이는 환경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입장 차이를 반영하게 되죠. 자, 이천십팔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비판과 거리두기. 머스크는 트럼프 여러 정책에 대해 지속적으로 비판적이었으며 특히 이민 정책과 관련된 트럼프의 결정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비즈니스 관점에서는 트럼프의 일부 경제 정책이 긍정적일 수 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일과 이십삼 년 사이에 자, 트럼프 대통령의 퇴임 이후에 트럼프가 대통령직을 떠난 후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복잡했습니다. 머스크는 트럼프의 정책 중 일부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거나 트럼프의 트위터 계정 복귀를 지지하는 등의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여러 결정과 발언에 대해 여전히 비판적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힐러리 편을 들었고 민주당과 결이 같았잖아요. 환경, 전기 자동차. 근데 바이든이 당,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미국을 살릴 이는 테슬라가 아니다 포드다라고 하는 뜬금없는 소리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만 싹 빼고 포드, 지엠을 비롯해서 뭐 스텔란티스 자동차 씨이오들을 다 백악관으로 초대하게 되죠. 그때부터 이제 결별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제가 한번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엠비티아이가 어떤가를 한번 조사를 해봤거든요. 자, 먼저 트럼프의 아니 아니 일론 머스크의 엠비티아이를 보면 아이엔티제이로 나옵니다. 자, 물론 이제 직접 검사를 한 건 아니지만 그의 이제 이야기들, 생각들 속에서 이제 유추해낸 건데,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엔티제이 유형으로 일론 머스크는 분류가 됩니다. 이 유형은 독립적이고 전략적인 생각을 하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죠.
미래지향적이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머스크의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서 보여준 창의성과 비전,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이 이러한 유형의 특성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아이디어와 계획을 체계적으로 추진하며 종종 외부의 기대나 전통적인 방식에 도전합니다. 그의 장기적인 목표 설정, 즉 화성에 인간을 정착시키기와 같은 기술적 도전에 대한 접근 방식이 아이엔티제이의 특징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엔티피. 자, 다른 일부 분석에서는 이엔티제이 또는 이엔티피 유형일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엔티피, 어, 이엔티제이는 전데. 이엔티피는 혁신적이고 발상의 전환을 잘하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차-, 탐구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형입니다. 머스크의 다양한 프로젝트와 아이디어가 이 유형과 맞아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에 비해서 이제 트럼프는, 자, 여기 트럼프, 트럼프의 엠비티아이 유형은 이에스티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외향적이고 현실 감각이 강하며 논리적이고 즉흥적인 성향을 보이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최근 대선에서 보여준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자, 트럼프의 비즈니스의 경력과 정치 활동에서 실용적이고 기회주의적인 면을 많이 보여준다고 하죠. 또 한편으로 이엔티제이, 일부 분석에서는 트럼프가 전략적이고 미래지향적이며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이엔티제이 유형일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트럼프도 이엔티제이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도 이엔티제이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자, 머스크의 이 아이엔티제이, 그 다음에 트럼프의 이에스티피, 세 번째 T 빼고는 다 틀립니다. 서로가 취향도 틀리고 성향도 틀리지만 서로가 없는 것을 상대방이 갖고 있기 때문에 더 끌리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 그러면서도 두 사람에게 이엔티제이, 이엔티제이가 여러분 전형적인 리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이엔티제이인데 이엔티제이 성향들이 같이 있으면서 바로 지금 같은 파트너십의 모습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와서 일론 머스크는 왜 트럼프와 손을 잡았을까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에 상상하셨던 대로 에프에스디를 비롯해서 뭐 뉴럴링크를 비롯해서 이제는 정치적인 규제, 지금 올가매고 있는 규제를 풀기 위해서는 결국 정치적인 힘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고민에 찬 뒤에 내린 결론이 트럼프와 손을 잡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조금 전에 들었던 뉴스에서도 보면 뭐 공화당에서조차 푸틴과 일론 머스크가 좀 이렇게 오고 갔다 관계를 맺었던 것 때문에 또 뭐 간첩 혐의 뭐 이런 걸 막 뒤집어 씌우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일론 머스크의 꿈은 뭘까요? 저도 한때는 이 친구가 세계 대통령을 꿈꾸나? 좀 현실성이 없는데, 아니면 트럼프 이후 사 년 뒤에 미국 대통령을 꿈꾸나?
물론 꿈꿀 수 있죠. 근데 말입니다. 제가 일련의 전기를 읽고 그 다음에 일련의 자료들을 쭉 보면서 발견한 것 중에 하나는 그가 상당히 정말 시적인 예술적인 감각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굉장히 날카로운 부분도 있죠. 트위터 인수하고 layoff 시킨 거 보면 알 수 있고, 그를 이번에 위원장으로 임명한 트럼프가 머스크한테 요구하는 부분도 칼같이 잘라라는 부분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계속 동일하게 반복해서 인터뷰 때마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에프에스디로 인하여 에프에스디가 백 퍼센트 완전하지 않은 거 알고 있다. 하지만 에프에스디의 사망자는, 사망자 숫자의 퍼센테이지는 지금 사람이 직접 운전해서 사람이 죽는 거에 십분의 일도 되지 않는다. 이걸 역으로 뒤집어 말하면 에프에스디는 열 배 더 사람이 운전한 것보다 안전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일론이 꿈꾸는 미래가 좀 그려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일론이 꿈꾸는 거는 차기의 대통령의 모습이 아니라, 대통령 될 수도 있겠지만 더 큰 꿈. 그가 왜 화성을 가려고 하는지 그가 인터뷰에서 밝혔지 않습니까? 미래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그는 정말 준비하고 싶은 겁니다. 인간이 직접 운전하면서 생기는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 죽음에서부터 인류를 구하고 싶은 마음, 인류를 구하고 싶은 마음. 이미 그는 알고 있습니다. 화석연료를 비롯해서 인류의 이 산업의 발전이 더 이상 환경론자들이 그렇게 반대하고 있지만 멈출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고, 그렇다면 지구의 멸망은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미래를 준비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가 화성을 왜 가려고 하는지, 에프에스디를 왜 하려고 하는지, 뉴럴링크 회사를 왜 만들었는지, 뭔가 큰 그림의 퍼즐 조각들이 모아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제 친구, 저랑 동갑이니까 일론을 보면서 제가 참 한편으로 흐뭇한 것 중에 하나는 문제 해결 능력이 참 뛰어나요. 문제 해결 능력, 위기 관리 능력, 그리고 한 가지 목표를 정했을 때 반드시 이루고야 마는, 반드시 이루고야 마는, 물론 그의 전기를 보게 되면 공감 능력은 정말 제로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그의 전 ex들의 말에 의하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목표를 정했을 때 그걸 반드시 이루고야 말고 수많은 장애물들을 극복해내고 그 어떤 태클과 문제 속에서도 그거를 해결하는 plan B가 늘 준비돼 있고, 여러분, 일론이 트럼프와 손잡고 정치판에 뛰어들었을 때 이런 정치판, 미국 정치판 정말 두꺼운 카르텔과 꽉 막힌 보수층이 있는 이 카르텔의 저항이 없을 거라는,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하지 못했을까요? 자신이 없다면 시작도 하지 않는 일론의 특징, 성격의 특성상 그는 그의 이루고자 하는 큰 퍼즐의 조각을 맞추기 위해서 너끈히 일을 잘 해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론이 꿈꾸는 일론의 아름다운 미래의 모습 함께 응원하면서 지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오늘따라 굉장히 테슬람처럼 하시네요. 아니라니까요. 테슬람은 근거가 없는 거고 저는 현실과 팩트에 근거한 잘하는 것도 잘한다고 얘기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 광고 한마디 드릴까요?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자, 드디어 우주 육 기 파이널 인터뷰 날짜가 잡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십삼 일 뒤인 십일월 이십구일, 십일월 이십구일 그리고 전격적으로 십이월 첫날부터 저희 공부방에 합류하게 되는데요. 자, 이 자리에도 약간 광고 하나 드리자면 자꾸 어디서 간첩들이 오는데 그냥 미주놀 공부방이 워낙 잘한다고 소문나니까 그런 것 같은데 간첩질 그만하고 그냥 속한 곳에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여러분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주여행 멤버십 이상 가입하셔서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우주 육 기 클릭하고 가입하시면 바로 이 최종 인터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몇 자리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